조직스토킹이 만든 지옥, 당신의 가족도 조종당할 수 있다. 지금 행동하라. 조직 스토킹의 위험성과 그 파급효과. 조직 스토킹은 단순한 괴롭힘이 아닙니다. 이는 사회 전체를 조종하고 통제하려는 시스템의 일부일 가능성이 커지고 있습니다. 그 속에서 우리는 가족, 친구, 그리고 심지어 나 자신이 조종당할 수 있다는 사실을 직시해야 합니다. 지금부터 조직 스토킹이 어떻게 우리의 주변과 사회를 병들게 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조직 스토킹이란 무엇인가? 조직 스토킹은 특정 개인을 표적으로 하여 다수의 사람들이 연대하여 행하는 괴롭힘입니다. 피해자는 주변 사람들로부터 지속적인 괴롭힘을 당하며 이런 괴롭힘은 말로서의 조롱과 시각적 압박으로 그 형태가 다양합니다. 피해자에게는 죽어라는 말과 같은 상스러운 언사가 뒤따르며 이러한 말들은 거리, 공원, 심지어는 인천공항에서도 들을 수 있습니다. 피해자는 물리적, 심리적으로 깊은 상처를 받을 수 있습니다. 가해자는 누구인가? 가해자는 남녀노소를 불문하며 그들 중 일부는 정말로 어린 아이들일 수 있습니다. 심지어는 외국인도 포함될 수 있으며 조직 스토킹의 가해자는 그 규모가 크고 광범위합니다. 그들은 피해자를 향해 속삭이거나 큰 소리로 비난을 퍼붓고 이를 통해 피해자가 격리되고 고립되도록 유도합니다. 추가적으로 아랫집이나 윗집에서 특수 장비를 사용하여 불쾌한 소음을 보내는 방식으로도 괴롭힘이 자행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방법은 피해자를 더욱 심리적으로 괴롭히고 일상생활을 파괴하는 데 기여합니다. 조직 스토킹의 심각한 영향. 조직 스토킹은 피해자에게 심리적, 신체적으로 심각한 영향을 미칩니다. 지속적인 스트레스와 불안감 그리고 사회적 고립은 피해자의 정신적인 건강을 악화시킵니다. 뇌파 생체 실험과 전파 무기 공격의 표적이 되는 피해자는 심각한 심리적, 신체적 고통을 겪게 되며 이 과정은 그 누구도 감지하기 어렵습니다. 피해자의 사례. 한 여성이 조직 스토킹의 피해자가 되었을 때 그녀의 가족과 친구들은 그녀를 지지하는 대신 가해자의 편에 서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